공부를 좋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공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자왈, 제자 입즉 효하고, 출즉 제하며, 근이 신하며, 범에 중하되, 이 친인이니 행유 여력이어든 즉이 학문이니라. 공자가 말하였다. 자제들은 집안으로 들어오면 부모에게 효도하고 집 밖으로 나가서는 어른들에게 공손하여야 한다. 말과 행동은 삼가고 믿음직스럽게 하며 뭇백성을 널리 사랑하고 또 윤리적인 사람과 가까이 지내야 한다. 이런 것들을 삶에서 실천한 후에도 남은 힘이 있다면 그때 비로소 글을 배워야 할 것이다. 여기서 글을 배운다는 것은 한문으로 학문입니다. 이 학문은 저희가 대학에서 배우는 그 학문이 아니죠. 대학에서의 학문은 academic discipline의 번역어로 서구에서 연원한 근대적 지식체계를 가리킵니다. 공자의 학문은 명사가 아니라 동사입니다. 이른바 경전 공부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경전 공부는 선행학습의 대상이 아닙니다. 부모에게 효도하고 어른을 공경하며 언행을 삼가고 믿음직스럽게 하며 뭇백성을 사랑하고 자신보다 어진 존재를 곁에 가까이 두는 일상에서의 윤리적 실천이 먼저 선행되어야 합니다. 경전 공부는 그 이후에도 여력이 있을 때 비로소 행할 수 있는 것입니다. 선행학습은커녕 오히려 후행의 대상인 것이죠. 자왈, 군자 식무구포하며 거무구안하며 민어사이 신어언이요 취유도이 정언이면 가위 호학야인이라. 공자가 말하였다. 군자는 음식을 먹음에 있어 지나친 폭식을 추구하지 않고 집에 거처함에 있어 지나친 편안함을 추구하지 않는다. 또 자신이 맡은 일은 빠릿빠릿하게 하되 쓸데없는 말은 삼가며 도를 갖춘 자에게 나아가 자신의 잘못을 바로잡는다. 일상에서 이를 실천할 수 있다면 호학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공자의 공부 공동체에 있어 공부는 책을 많이 읽고 지식을 늘리는 것과는 무관합니다. 공부의 코어는 의식주와 같은 보통의 일상생활에 있어 지나친 식탐이나 지나친 편안함만을 추구하지 않으려는 삶의 균형적 태도와 그 실천에 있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공자의 이 말이 금식을 긍정하거나 노숙을 예찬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적정한 음식과 적정한 주거는 필요 욕구입니다.
공자 또한 이러한 필요 욕구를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문제는 그 이상의 과도한 욕망에 있습니다. 비싸고 화려한 미식과 강남 아파트 같은 주거 환경을 욕망하다 보면 필연적으로 그러한 경제력을 갖추지 못한 자신을 자책하게 되고 부자를 부러워하고 질시하게 됩니다. 현재 나의 삶이 괴로워지는 것이죠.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기지 못하게 됩니다. 적정한 의식주의 추구는 필요하지만 과도한 의식주의 추구는 나의 삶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공자의 공부란 이러한 삶의 밸런스를 적정하게 스스로 제어해낼 줄 아는 균형 감각에 있습니다. 맡은 일은 책임감 있게 성실하게 수행하고 책임지지 못할 말은 삼가며 나보다 나은 자에게 나아가 그보다 못한 나의 부족함을 바로잡아서 현재 나보다 더 나은 자가 되려는 노력이야말로 공자가 생각하는 공부입니다. 그래서 공자는 일상에서 이를 실천할 수 있다면 호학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이죠. 자하왈 현현역색하며 사부모 능갈기력하며 사군 능치 기신하며 여붕우 교원이 유신이면 수왈 미학이라도 오필위지 학이라 하니라. 지혜로운 자를 지혜롭게 여기기를 마치 색을 밝히는 것과 같이 하고 부모를 섬김에는 온 힘을 다하며 임금을 섬김에는 온몸을 바치고 벗을 사김에는 말에 믿음직스러움이 있다면 비록 일자무식이라 하더라도 나는 반드시 그를 배운 사람이라 말할 것이다. 현현역색이라는 표현이 흥미로운 것은 자하가 색욕을 부정하고 있지 않다는 점이 있습니다. 보통은 색욕을 금기시하고 도덕을 권장하는 것이 교과서적인 레토릭일 텐데 자하는 오히려 색을 밝히는 마음을 긍정하되 그 본능적이고 자연스러운 욕망을 윤리적이고 문명적인 차원으로도 확장시키도록 유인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선하고 옳은 가치라 해도 선하고 옳다고만 해서는 설득이 안 됩니다. 대중의 본성과 욕망을 억압하지 말아야 합니다. 오히려 대중의 본성과 욕망에 기대어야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나은 곳으로 나아가도록 유혹하고 매료시켜서 새로운 삶의 태도에 동참하게끔 꼬시는 거죠. 이것이 현현역색의 노련한 윤리적 수사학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 외에도 자하는 부자지간과 군신지간이라는 전통사회의 수직적 관계에 있어 온몸을 다 바쳐 그들을 섬기고 붕우지간이라는 수평적 관계에 있어 서로 믿음직스러움이 있게끔 벗에게 충실하려는 태도야말로 가장 중요한 공부라 말합니다. 공자와 비슷하죠.
그래서 자하는 그런 일상에서 윤리적으로 충실하게 삶을 살아내는 자라면 비록 일자무식이라 하더라도 반드시 글을 배운 사람이라 부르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자하의 이 말은 너무나 통쾌하고 해방적인 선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는 교실 안에 있지 않고 교실 바깥에 있다는 것. 공부는 성현의 가르침을 책으로 배우는 것이 아니라 성현의 가르침을 삶으로 실천하는 것에 있다는 것. 공부는 의식주나 석욕 같은 필요 욕구와 본능을 억압하는 것이 아니라 이를 적정하게 컨트롤하여 더 나은 문명적 윤리의 상태로 유도하는 삶의 태도라는 것 등등. 공자와 자하의 공부론은 입시와 취업, 자기개발과 스펙 쌓기를 위한 공부로만 협소해진 지금 시대의 공부를 성찰하게 합니다. 이십일 세기 현대의 공부를 넘어서는 대안적 공부는 이천오백 년 전 공자시대의 공부에서 오히려 발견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새로운 공부는 오래된 공부입니다.